안녕하세요. 이번 달에도 알뜰폰 요금제 괜찮은 것들 찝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 개통 전에 알아야 할 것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알뜰폰 처음 개통하시거나 잘 모르시면은 무조건 요 영상 보시고 오셔야 돼요. 알뜰폰 개통 전에 궁금한 것들 다 모아놓은 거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개통하실 때 유심에 따른 또 이벤트도 있어요. 요것도 한번 같이 볼게요. KT 바로 배송 유심이고요. 요거는 KT망 알뜰폰 개통하실 때 요 바로 배송 유심으로 개통하시면은 마트 상품권 3만원권을 주는 거예요. 요 바로 배송 유심은 6,600원짜리고요. NFC를 지원 안 하는 유심입니다. 보통 NFC가 있다 하면은 교통카드가 되고 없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즘에는 또 없어도 되긴 해요. 어쨌든 6,600원의 유심값을 내고 KT 바로 배송으로 개통을 하면은 마트 상품권 3만원을 주는 거기 때문에 뭐 손해볼 건 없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이제 바로 배송 유심은 퀵 서비스로 배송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역마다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을 수도 있어요. 퀵 배송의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오늘은 우리 지역이 안 되지만 내일은 우리 지역이 될 수 있다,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바로 배송 퀵 서비스가 안 된다 그러면은 CU나 이마트 24에 KT망 바로 유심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것도 똑같이 요거를 그냥 구매하시고 개통하시면은 마트 상품권 똑같이 3만원 준다. 그러니까 만약에 퀵 서비스가 안 되면은 그냥 편의점에서 사면 된다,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G망은 원칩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두의 유심 원칩이라는 걸로 또 개통을 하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2잔을 준다. 그리고 뭐 아이폰15 이벤트도 하고요. 요 모두 유심 원칩은 LG U 플러스 망을 개통할 수 있는 유심이고요. 요렇게 이마트 24라든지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요런 데서 구매를 할 수 있다. 아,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구매할 수 있다. 요 모두 유심 원칩은 8,800원이고 NFC가 가능한 유심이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8,800원에 유심 사서 아메리카노 2잔 받는다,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LG U 플러스망 알뜰폰 개통하시는 분들은 원칩을 사서 하시는 거를 제가 정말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요즘에 LG U 플러스망 무료 유심이 불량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걸로 알지만 어쨌든 불량률이 많기 때문에 그냥 원칩으로 구매하셔서 하시는 거를 웬만하면 그렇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정가거부 유튜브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가거부 모요 알뜰폰 가입하고 6,000원 받기 있거든요. 요거는 뭐냐면은 원래 모두 요금제를 통해서 친구를 추천시켜서 개통하면은 제가 5,000원을 받는 건데, 요 제가 받는 돈을 모두 요금제 얘기를 해가지고 개통하는 분이 6,000원을 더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예요. 그래서 요 정가거부 모두 요금제 링크를 타고 가입하시면은 네이버 페이로 6,000원을 더 받아갈 수 있다. 제 링크 말고 그냥 가입하시면은 3,000원 받는데 제 링크 타고 가입하시면은 6,000원 받아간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 요금제만 되는 게 아니라 요렇게 모요 개통이라고 돼 있는 것만 6,000원을 준다. 요거는 제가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한테 혜택을 더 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빵원 요금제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달 빵원 요금제는 KG모바일 먼저 볼게요. 자, KG모바일 요금제 들어가신 다음에, 자, 그럼 요렇게 낮은 요금 순으로 보면은 요렇게 있거든요. 요거 3개 빵원짜리, 요 투넷 로벨 프리미엄이랑 통화 데이터 마음대로 7기가 요거 보시면 돼요.
자, 요거는 데이터 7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1Mbps로 데이터 무제한. 1Mbps는 굉장히 느린 데이터 무제한이지만 어쨌든 요거는 추가적으로 데이터 과금이 안 된다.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요게 4개월 동안 빵원입니다. 제가 원래 4개월짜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번 달은 그래도 4개월짜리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짧지만 4개월 동안 일단 빵원이다. 그리고 똑같은 요금제, 요 툰앤로베 프리미엄도 있거든요. 요 요금제 가입하면은 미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미툰은 뭐 요런 거예요. 요런 거를 프리미엄으로 볼 수 있는 요금제다. 그래서 빵원 요금제 가입하실 거면은 요 모빌 카드를 딱히 안 쓸 거면은 그냥 툰앤로베 프리미엄으로 가입하셔도 될 것 같다. 어차피 똑같이 4개월 동안 빵원이다. 그리고 KG모바일은 유심비 무료입니다. LG망이고요. 자, 그리고 이지모바일 볼게요. 이지모바일도 유심비 무료입니다. 자, 이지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거든요. 데이터 7기가 다 쓰면 1Mbps로 무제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요거 4개월 동안 빵원. 똑같아요, 이지모바일도. 그래서 일단 빵원 요금제는 요렇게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빵원 요금제는 아니지만은 똑같은 요금제들도 같이 한번 볼게요. 요거는 선택의 차이입니다. 자, 아이즈모바일이고요. 아이즈모바일 보시면은 요거 있죠. KT망이고 똑같아요. 7기가 주고 데이터 1Mbps로 무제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요게 5개월 동안 1,100원이다. 근데 요걸 가입하면은 밀리의 서재를 매달 무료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책 보시는 분들한테는 꽤 괜찮은 요금제가 될 수 있어요. 5개월 동안 1,100원에 밀리의 서재까지 가져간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즈모바일 KT망은 아이즈모바일은 유심비 들어갑니다. 그리고 KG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 있거든요. 데이터 7기가 다 쓰면 1Mbps로 무제한, 통화, 문자 무제한. 요거 7개월 동안 1,100원입니다. 그래서 아이즈모바일은 5개월 동안 1,100원이지만 밀리의 서재를 추가로 주고 KG는 그냥 깡으로 1,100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핀다이렉트 보시면은 요거 있거든요. 제트팩스 미니. 요것도 똑같아요. 7기가 다 쓰면은 1Mbps로 데이터 무제한, 그리고 통화 문자 무제한. 요거는 5개월 동안 3,500원 먼저 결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700원짜리다. 요렇게 얘기하는 거고, 뭐 핀다이렉트는 KT망이고요. 유심비 무료고, 그리고 또 이심으로 가입하면은 카카오페이 1만 포인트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친구 추천 링크 타고 가입하시면은 카카오페이 5,000 포인트를 또 추가로 주거든요. 그래서 친구 추천 받아서 가입하시면은 5,000원 받고 가입하면서 3,500원 낸다. 그래서 요거 친구 추천 링크는 고정 댓글에 같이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재밌는 요금제도 한번 보면은 요거 아이즈모바일에 무비 요금제가 있거든요. 요즘에 요런 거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통신사들이. 요것도 똑같은 요금제거든요. 데이터 7기가 주고 1Mbps로 무제한, 통화 문자 무제한. 요거 7개월 동안 5,530원인데 롯데시네마 영화 관람권을 매달 준다. 그렇기 때문에 롯데시네마 관람권 한 장을 5,500원에 받는다. 요런 느낌으로 개통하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영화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결국에는 요 7기가의 통화 문자 무제한 요런 요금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비슷한 요금제들이 뭐 500원짜리, 1,000원짜리 2,000원짜리 이렇게 하면서. 근데 제 생각에는 아이즈모바일이나 핀다이렉트 요런 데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결국에 금액적인 부분만 보면은. 그래서 5개월짜리 7개월짜리 요런 것만 선택해서 편하신 데서 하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평생 요금제 한번 볼게요. 평생 요금제 이번 달은 일단 요 아이즈모바일 보시면 되고요. 아이즈모바일 요거 보시면 돼요. SKT망이고요. 4기가 통화 200분 문자 100건. 요거 한 달 2,510원에 평생 요금제거든요. 그래서 2,500원에 통화 200분 데이터 4기가면은 괜찮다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여유 알뜰 모바일 보겠습니다. 자, 여유 모바일도 요거 평생 요금제 보시면 돼요. 4,400원에 통화 200분 문자 100건 데이터 2.5기가에 다 쓰면 1Mbps로 데이터 무제한. 요건 어쨌든 데이터 추가 요금이 안 나온다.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평생 4,400원이거든요. 요런 거 뭐 나쁘지 않아요. 뭐 내비게이션을 쓴다든지 뭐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내가 만약에 음성 문자가 조금 더 필요해 하면은 5,500원 하시면 되는데 4,400원이 가성비 좋아 보여요. 자, 단지 여유 모바일은 가입하시고 180일 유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6개월 동안은 쓰셔야 된다. 6개월 이전에 번호 이동이라든지 하시면은 위약금을 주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차피 요거는 평생 요금제로 가입하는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어 보인다. 요 요금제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인스모바일도 한번 볼게요. 자, 인스모바일 보시면은 요거 있거든요. 평생 요금제. 통화 100건, 문자 100분, 데이터 10기가에 다 쓰면 1Mbps로 무제한. 요거 평생 7,700원이거든요. 요런 거는 이제 데이터 한 10기가 정도 쓰시는 분들은 7,700원에 평생 가져가도 괜찮은 요금제예요. 자, 인스모바일도 요렇게 최소 유지기간이 있어요. 100일 동안은 계속 쓰셔야 된다. 근데 어차피 평생 요금제이기 때문에 평생 요금제는 평생 쓰시는 게 좋아요. 인스모바일은 LG망이에요. 그리고 A모바일 보겠습니다. A모바일도 요거 보시면 돼요. 평생 요금제 데이터 1기가에 다 쓰면 1Mbps로 데이터 무제한, 그리고 통화 문자 무제한. 그러니까 요거는 통화 무제한 요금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통화 무제한이 7,400원이다 평생. 그리고 요거는 데이터 4.5기가에 1Mbps로 데이터 무제한, 그리고 통화 문자 무제한. 요거 8,800원이다 평생. 그래서 데이터가 조금 더 필요하다 하면은 8,800원 하는 거고, 나는 데이터가 필요 없고 통화 무제한만 필요하다 하시면은 7,400원짜리 하시면 되는 거예요. 통화 무제한은. 그래서 통화 무제한 요금제 같은 거는 그냥 A모바일에서 가시는 게 낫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달 평생 요금제는 요거 여유모바일 4,400원이랑 아이즈 2,150원, A모바일 요놈들만 보셔도 무방하다. 자, 그리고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같이 볼게요. 자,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모빙 볼게요. 모빙 보시면은 여기 할인 이벤트가 돌아왔다 있죠. 요거 선착순 1,000명한테 하는 건데 뭐 그렇게 빡세진 않을 겁니다. 자, 요거 보시면 돼요. 통화 100분, 문자 100건, 데이터 15기가고요. 요거 다 쓰면 3Mbps로 데이터 무제한.
SKT망이고 요거 7개월 동안 7,000원. 자, 그리고 아이즈모바일 볼게요. 자, 아이즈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 있거든요. 통화 100분, 문자 100건, 데이터 15기가 다 쓰면 3Mbps로 데이터 무제한. 요거 똑같이 7개월 동안 7,000원이다. 얘도 SKT망입니다. 그래서 사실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는 요렇게 두 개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둘 다 선착순 1000명이긴 한데 모빙도 1000명이긴 한데 요거 끝나면 또 그때 가서 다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단은 요렇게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번 달은. 그리고 통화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도 한번 볼게요. 통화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는 A모바일만 보시면 되고요. 자, A모바일 보시면은 요거 있거든요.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에 한 달에 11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매일 2기가 주고요. 요것도 다 쓰면은 3Mbps로 데이터 무제한. 요거 4개월 동안 7,700원이거든요. 요거는 KT망이고 A모바일에 똑같은 요금제 있죠. 요것도 4개월 동안 7,700원인데 요거는 LG망이다. 그래서 A모바일, LG망이나 KT망 골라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4개월짜리는 너무 짧아요. 너무 짧지만 어쨌든 제일 저렴하다. A모바일이. 얘네 말고 4개월짜리 많이 있어요. 뭐 8,000원, 9,000원짜리 많이 있는데 그냥 A모바일 가시면 되고, 내가 4개월은 너무 짧다 그러면은 모빙 같은 거 보시면 되거든요. 모빙 보시면 똑같은 요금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 12기가 다 쓰면 2기가, 요거 다 쓰면 3Mbps로 무제한이 7개월 동안 13,000원이다. 그리고 아이즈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 7개월 동안 13,000원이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최근 들어서 가격이 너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알뜰폰들이, 요금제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요금이 계속 바뀔 수 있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고, 또 추가적으로 괜찮은 요금제 같은 거는 정가거부 카페 알뜰폰 게시판에서 이야기할 테니까 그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